안녕하십니까, 개리형입니다.
제 유튜브 채널에 이런 댓글이 굉장히 많아요. 형, 요즘에 룬특 어떻게 들어? 형, 뭐 갱플 상대로 뭐 들어야 돼? 형, 뭐 누구 상대로 뭐 들어야 돼? 이런 질문이 진짜 많았는데, 제가 요즘에 그 마스터 티어 다시 올린다고 약간 솔랭에만 매진하다 보니까 오른 정보 같은 거에 대해서 약간 소홀했었는데, 그래서 이번 영상은 최신판 오른 룬 특성입니다. 다이아 일 마스터 초입 구간에서 오른 장인이 쓰고 있는 top 오른, 미드 오른의 룬 특성, 뭐 상대, 누구 상대로는 무엇을 드느냐, 약간 이런 정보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오른 배우고 싶으신 분들이나 제가 무슨 룬을 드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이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솔로 랭크에서 사용하는 오른의 룬이 총 네 개입니다. 네 개. 첫 번째 착취 오른, 두 번째 여진 오른, 세 번째 콩콩이 오른, 네 번째 봉풀주 오른, 이렇게 있는데 착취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요거 착취, 그 다음에 전 무조건 철거입니다. 이 두 번째 거에서 뭐 보호막강타 못 들죠? 생명의 샘 별로예요. 전 무조건 철거. 세 번째 줄은 제가 사전 준비를 많이 드는데, 왜냐면 사전 준비가 오른의 패시브랑 시너지가 굉장히 많고 십 분 후에 이 방마조 올라가는 거와 동시에 이 밑에 방어력, 마법 저항력이 오 퍼센트 증가하는 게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사전 준비를 굉장히 많이 찍는데, 예외가 있자면 재생의 바람은 피해를 입으면 체력이 차는 거예요. poking형 챔프, 케넨, 나르 이런 약간 짤치는 챔프들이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재생의 바람을 드시면 되고요. 이 뼈방패 같은 경우에는 클레드나 이렐리아 같이 한 번에 폭딜을 넣는 챔프들을 만났을 때는 뼈방패를 기용을 합니다. 그 외는 사전준비, 사전준비를 굉장히 많이 들어요. 그리고 네 번째는 뭐 과잉성장 아니면 불굴의 의지인데, 기본 베이스는 과잉성장이지만 적팀의 뭐 피들스틱, 세주아니, 뭐 이런 hard 씨씨 챔프들이 많다 그러시면 이제 불굴의 의지를 찍고, 그런 게 아니다 하시면 과잉성장을 찍습니다. 일단 기본 베이스는 요렇게 찍는다. 하지만 좀 라인전이 힘들 것 같다. 세네 번째는 바꿀 수 있다. 룬은 상황에 맞게. 부특성도 마법 아니면 영감을 많이 듭니다. 나는 좀 자신이 있어. 나는 라인전 좀 센 걸 좋아해. 솔킬각을 좋아해. 제가 그렇거든요. 그러시는 분들은 마법, 마순팔 깨달음입니다. 마순팔 깨달음. 아니면 내가 오른을 좀 배우는 단계인데 조금 라인전이 버거워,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영감에서 비스킷 배달, 그리고 통찰력, 혹은 뭐 초시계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파편, 이거 공격 속도 드는 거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이걸 왜 드냐면 W를 맞추고 평타를 맞추면 이제 퍼뎀이 들어가는 건데, W를 맞추고 강화 평타를 칠 때 이 모션 있죠? 이 모션이 공속 기반이에요. 그러니까 공속룬을 들어야 W 쓴 다음에 이걸 빨리 칠 수 있는 거야. 착취를 때릴 때도 이게 공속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공격 속도를 굉장히 많이 기용한다 생각하시면 되고, 이 밑에 거는 뭐 top이 에이디다 그러면은 방어력, 뭐 top이 에이피다 뭐 럼블 같은 거 나왔다 그러면 뭐 마법 저항력. 이거 굳이 체력 안 찍으셔도 되고요. 이거 방어 파편 들어도 됩니다. 이거는 상황에 맞게. 착취를 들었을 때 스킬 트리 어떻게 찍는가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 레벨에는 무조건 Q스킬을 찍습니다. 그 이유는 초반 단계 라인 푸시 주도권, 그리고 약간 견제, 마순팔 스택 쌓기, 약간 이런 다양한 이유 때문에 일 레벨은 무조건 Q를 찍습니다. 일 레벨 Q 찍는 것을 제외하면 W 선마, 두 번째 선마는 이 선마다. 이 착취를 누구 상대로 들어야 되는지 분명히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냥 말씀드릴게요. 이 챔프가 나와서 착취를 들어라. 자, 가렌, 트런들, 헤카림, 타카르마. 후! 겹치는 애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사일런스 같은 경우는 착취를 들어도 되고 봉풀주를 들어도 됩니다. 난 약간 공격적인 걸 좋다, 그럼 착취. 난 약간 수비적인 게 좋다, 봉풀주. 그거는 본인의 플레이 스타일에 맞는 룬을 드시면 됩니다. 챔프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첫 번째 탱커. 탱커들 상태는 무조건 착취를 듭니다. 이거는 거의 공식이고, 두 번째는 초반에 약한 애들, 혹은 오른이 길게 딜교환을 해도 오른이 밀리지 않는 애들. 의아하시는 게 빅토르랑 블라디 상대로 왜 착취를 들어요? 이러시는 분들 분명 있는데, 이제 블라디나 빅토르의 Q스킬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오른이 그냥 맛 Q나 맛 Q E 콤보를 먹였을 때 착취를 터트린다든지 진득하게 싸워도 착취가 데미지가 더 잘 뽑히기 때문에 어, 착취를 기용한 겁니다. top 렝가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렝가가 붙어줘요. 계속 막 점프 뛰면서 딜교환을 하기 때문에 착취를 기용한다, 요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니? 자, 그리고 두 번째 여진 오른. 핵심룬 여진. 철거는 무조건 고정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사전 준비를 기반으로 하지만 상대 챔프를 보고 유동적으로 찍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 같은 경우에도 똑같아요. 과잉성장을 베이스로 두고 씨씨기가 좀 많다, 그럼 불굴의 의지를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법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. 영감 마법 앞서 설명했죠. 이건 넘어가도록 할게요. 밑에 같은 경우에도 착취랑 약간 비슷합니다. 그 여진 같은 경우에도 오른의 E스킬 airborne도 있고 궁극기도 있지만 오른의 W 평타 있죠. 강화 평타가 살짝 airborne 판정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터트리기 위한 공격 속도, 어, 착취랑 비슷하게 드시면 됩니다. 어, 여진은 누구 상대로 들어야 되는지 제가 짤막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설명해드리자면 한 번에 훅 들어오는 애들, 돌진형 챔프들이 폭딜을 가려 했을 때 여진으로 받아친다, 약간 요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여진 같은 경우에는 약간 그 스킬 트리가 독특합니다. 일 레벨 Q는 똑같아요. 그 다음에 E, 이 레벨에 E 스킬을 찍는 이유는 혹시 모를 정글의 이 렙 갱, 앞에 설명했던 착취의 손길 스킬 트리 때도 이 레벨에 E 많이 찍습니다. 그리고 삼 레벨에는 W, 사 레벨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살짝 다른데 Q 스킬을 세 개를 줍니다. Q 스킬 세 개 주는 이유는 그 상대하는 챔프들이 근접했을 때 약간 승산이 없는 챔프들 혹은 원거리 챔프들, 뭐 나르티모 이렇기 때문에 W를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. W가 물론 맞추면 강력하긴 하지만 그 너무 재빠른 챔피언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Q 스킬을 한 세 개에서 네 개, Q poking을 했을 때 어, 솔킬각을 볼 수 있을 것 같다 하시면은 Q 스킬 네 개까지 줘도 되고, 어, 이 녀석 만만치 않은데 피관리를 잘하는데 하시면 Q 스킬 세 개까지만 멈추고 그 다음에 W 세 개, 그 후 E 세 개, 사삼삼 혹은 삼삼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 스킬을 마스터합니다. 요렇게 Q 스킬을 세 개까지 줌으로써 라인 클리어나 푸시 이런 걸 좀 자유롭게 하고자 Q 스킬을 조금 준 거고, W 스킬 같은 경우에는 어, 오른의 가장 강력한 데미지 스킬이기 때문에 세 개까지 찍은 겁니다. 이 스킬을 마지막으로 선마하는 이유는 이제 한타가 엄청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스킬 쿨 타임이 엄청 길거든요. 쿨 타임을 줄여주고자 화염 돌진 스킬을 마스터를 하는 겁니다. 뭐 궁극기는 뭐 마스터하는 거고요. Q 세 개에서 네 개, 그 다음에 W 세 개, E 마스터. 요렇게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앞서 말한 애들 중에 예외적으로 레넥톤은 착취랑 똑같이 찍습니다. 스킬 트리. 오니? 자, 그 다음 세 번째 콩콩이 오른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콩콩이 소환, 그리고 두 번째는 상대 top이 에이피, 정글이 에이피, 투 에이피죠. 그럴 때는 이거 무효화 구체를 듭니다. 이 외에는 마순팔. 그리고 세 번째는 무조건 깨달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오른 같은 경우에는 오버쿨감도 많이 되기 때문에 오버쿨감 됐을 때 깨달음을 들면 이제 추가 공격력을 주기 때문에 이거는 두 개 안 들어요. 그냥 깨달음 고정. 그리고 네 번째도 그냥 주문 장렬. 콩콩이를 드는 이유랑 비슷하죠. 부특성은 결의. 전 철거는 무조건 픽스입니다. 그리고 이, 이거 같은 경우에도 똑같습니다. 그리고 파편, 이게 조금 중요합니다. 공격력 룬을 드는 이유는 제가 좀 이따 스킬 트리 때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콩콩이를 드는 챔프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콩콩이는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. 드는 이유가. 첫 번째 갱플랭크.
자, 두 번째 부류 피오라. 이 챔피언 모두 콩콩이를 기용을 합니다. 위에 설명한 챔프들은 다 견제로 챔피언이기 때문에 W 선물 해봤자 의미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Q를 네 개까지 주고 W 세 개, E 마서 요렇게 찍으시면 됩니다. 자, 이 Q 스킬을 맞추면 Q의 콩콩이가 터지고 주문장력까지 터지기 때문에 이제 뭐 갱플, 베인, 제이스 이런 애들이 물몸이기 때문에 Q 콩콩이 견제로 계속 이제 견제 견제 견제하다가 육 레벨 찍고 오른이 궁극기를 사용하면 반피 오십 퍼센트는 이제 원콤이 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고자 콩콩이를 기용을 한 거고, 자, 두 번째 줄에 있는 애들, 그러니까 W를 맞출 수 있되 져요. 피오라, 응수 있죠. 다리우스는 뭐 말할 필요가 없죠. 판테온 같은 경우에도 오른의 W 평타가 이 평타 판정이라 방어함에 방어가 됩니다. 일라오이 말할 것도 없죠. 야스오 같은 경우에는 미니언 타기로 W를 쉽게 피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Q 네 개까지 주면서 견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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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레벨 타이밍에 솔킬, 약간 요런 플랜. 이거 Q 선마는 다섯 개까지 찍어도 되긴 하는데 다섯 개 찍을 정도면 애들이 레벨도 좀 올라와 있고 방템도 나올 시기라서 저는 네 개에서 멈춥니다. 아, 그리고 아까 공격력 룬 드는 이유는 이 오른의 Q 스킬 개수가 저의 그냥 총 공격력이 개수예요. Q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공격력 파편으로 두 개를 준 겁니다. 초반에 약간 견제를 더 빡세게 하기 위해서. 오니? 아, 마지막으로는 봉인 풀링 주문서 봉풀주. 이거는 신발을 들어도 되긴 하는데 신발이 너프 먹고 좀 별로더라고요. 이 초시계로 이제 다이브 한번 버티거나 이럴 때 약간 게임이 가끔 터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초시계를 많이 기용을 합니다. 그리고 비스킷, 거의 비스킷 들고요. 그 다음에 통찰력, 어, 쿨감 때문에 많이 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철거, 무조건 픽스죠. 제가 아까 설명을 드렸죠. 앞에 뭐 이거 같은 경우에 상대방을 보고 찍어라. 어, 넘어가면 될 것 같고, 비슷합니다. 착취랑 공격속도, 그 다음에 방방 혹은 마저 마저 이렇게 찍으시면 되고, 이 봉풀주 같은 경우에는 앞에 룬이랑 조금 달라요. 올라프 전용 룬이에요. 왜냐면 올라프가 오른의 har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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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unter인데 진짜 존버할 때 오른이 궁극기를 써도 미친듯이 붙으면은 오른이 녹기 때문에 그냥 봉풀주 들고 타워 hugging 하셔야 돼요. 예, 올라프 전용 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, 혹은 모든 챔프 상대로 다 들어도 됩니다. 단점은 장점이 없어요. 뭐 탱커 챔프 빼고 다 들어도 돼요. 탱커 챔프는 무조건 착취를 들어야 되니까 그 외는 다 봉풀주를 들어도 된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 제가 미드 오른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미드 오른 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듭니다.
콩콩이랑 봉풀주. 이게 top 봉풀주랑 mid 봉풀주랑 굉장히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봉풀주를 엄청 많이 사용하고 있고, 그 다음으로는 이제 콩콩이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에 이걸 설명 안 했네. 잭스가 없죠. 잭스가. 잭스 ban하세요. 잭스 진짜 답 없습니다. 그래서 뭐 아까 룬 설명할 때 잭스가 없었던 거고요. 잭스 ban하세요. 다이아 최상위권 마스터 초입 서식하고 있는 어, 오른장인 개리형이 룬을 어떻게 드는지 이 설명을 마쳤고, 제가 최대한 그래도 자세하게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영상 보시고 스킬 트리 어떻게 찍는지, 어떠한 챔프가 나왔을 때 어떤 룬을 기용을 하는지 이런 부분을 잘 생각하셔서 오른을 하시면 조금 더 재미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뭐 템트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올려둔 게 있어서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룬 특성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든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